네, 레이입니다. 오늘은 비드맨 리뷰를 할 텐데요. 그 스매시 드라골드 비드맨. 스매시 드라골드는 파워 타입이랑 연사랑 또 컨트롤. 연사는 많이 발사할 수 있고요. 컨트롤은 멀리 있는 걸 멀리 있는 데 있는 물건을 발사할 수 있는 거, 파워는 강하게 발사할 수 있어요. 스매시 드라골드는 다 할 수 있는데 여기 날개 같은 거예요. 오늘 여기에 구슬입니다. 네, 잠깐만요. 네, 구슬을 넣고 발사해 볼게요. 여기 넣고요. 여기 들어갔죠. 네, 그 다음에 잠깐만요. 네, 잠깐만, 이걸 누르면 네, 나갔죠? 잠깐만요. 네, 여기다가 구슬 나가는 거 맞죠? 이겁니다, 그거. 잠깐만요. 이번엔 구슬을 3개 넣어볼게요. 네, 구슬은 3개 됐고요. 눌러볼고요. 잠깐만요. 네. 그리고요, 이 스매시 드라골드는 합체가 되는데요. 네. 발 부분에 이거 여기 보이시죠? 여기 그 드라비스의 롤러 홀더 그런 게 장착되고, 여기도. 그리고 이 팔에는 두 발 발사되는 애가 장착되는 것 같고요. 자, 약간 여기 안 보이는 거 보이시죠? 여긴 그 드라골드 뿔 같은 게 끼고요. 드라시안 거나 어디 보자. 네, 여기 꽂혔는 거예요. 네, 이건 그냥 나중에 설명해 드리죠. 네, 스매시 드라골드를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아닌가? 여긴가? 아, 잠깐만.
어? 잠깐만요. 됐다. 잠깐만요. 네. 이렇게 합시다. 아이고. 잘 보이시죠? 아, 짜증나.